짠! 드디어 한누리하고 교환일기를 주고받기 시작했다. 향기하고 다리가 알게 된 건 그렇다 치지만 동찬이하고 기아까지 알게 될 건 뭐람. 신난다! 한누리네 집에 간다!
야! 노을아!
어? 한누리.
<laughs> 자, 일기장.
아, 응.
그럼 난 축구 연습하러 가볼게. 잘 가.
<laughs>
노을인 정말 좋겠다.
아, 향기도 동찬이한테 같이 교환일기 쓰자고 말해보지 그래?
소용없을 거야. 동찬인 그런 거 안 좋아하니까.
전놀 또 일기냐? 노을이는 남자만 좋아한대요. 후후.
동찬아.
향기야, 우리 그만 가자.
어?
어디로 납시려고요? 어디 가세요?
아, 됐고 방해되니까 비켜줄래?
동찬아, 우리 완전 무시당한 것 같은데?
야! 교환일기 커플!
동찬이 태어난 척 말은 그렇게 하지만 아무래도 속으론 노을을 생각하는 것 같아.
에이, 그럴 리가 없다니까.
그런데 어쩐지 반 애들이 눈치챈 것 같지 않아? 노을이하고 한누리가 교환 일기를 주고받고 있다는 거.
응. 애들이 알았으면 하는 마음도 있지만 별로 알리고 싶지 않기도 하고.
하지만 이제 곧 여름방학도 시작될 거고, 그럼 애들도 별로 신경 쓰지 않을 것 같아.
그렇겠지?
이 학기가 시작되면 아마 다들 잊어버릴 거야.
여름방학? 그래, 곧 여름방학이구나. 한누리하고도 만날 수 없겠지? 40일은 너무 길어. 교환일기도 이제 막 시작했는데 어떻게 하지? 그래서 향기하고 여름방학 얘기를 하면서 집에 돌아왔어. 한누리는 여름방학 때 뭐 할 거야? 난 아직 계획이 없어. 그러고 보니 한누리 생일도 며칠 안 남았네. 으아! 또야. 벌써 한 장이 꽉 차버렸잖아. 한누리는 한 줄씩 띄어서 설렁설렁 쓰는데. 생일 얘기를 하면 길어질 테니까 오늘은 그만두고 계획이 없어서 속상하다고만 써야지. 노을이가 한누리에게. 이러면 되겠다. 여름방학에도 계속 하고 싶다. 그런데 한누린 일기를 별로 안 좋아하나 봐. 띄엄띄엄 쓰고. 어쩐지 좀 서운하다.
누나, 누나, 누나!
으아! 뭐야?
있잖아, 그거 알아? 나 내일 성적 올라가면 아빠가 레스토랑에 데려가 주신다 그랬다.
성적이 올라가면? 아, 가람아, 너 몇 학년이지?
1학년인데.
성적표 받아본 적은?
처음이야.
그럼 올라갈 것도 내려갈 것도 없잖아.
와, 그럼 나 안 올라가는 거야?
아, 가람아.
아, 그럼 누나가 대신 올라가면 안 돼?
뭐? 그게 어디 말처럼 쉽냐?
야, 드디어 내일부터 여름방학이다. 다들 방학이라고 들뜨지 말고 특히 폭식하지 않게 조심해라. 알았지, 김동창?
아, 선생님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
다들 이성적으로 행동하도록. 알았지, 신기야?
네.
<laughs> 쟤네들한테 이성적으로 행동하라는 것 자체가 무리 아니냐.
그렇지.
오늘 수업 그 사물함의 짐들 잘 챙겨라.
이걸 어떻게 다 들고 가지?
방학날은 짐이 많아서 짜증나지?
한누리.
내일부터 수영교실 시작인데 올 거지?
응, 당연히 나와야지.
한누리, 빨리빨리 나와.
어, 그럼 내일 봐.
가버렸다. 방학 동안 일기는 어떻게 할지 물어봐야 되는데.
노을아, 우리도 그만 가자.
아,
무거워서 못 들고 가겠다.
그러니까 배낭이 더 편하다 그랬잖아.
어?
어?
야, 이쪽으로 패스해! 여기, 여기!
노을아!
어? 아, 미안해. 가자, 빨리.
같이 가.
같이 가.
<laughs>
불안해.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면 불안해지는 건가? 여름방학이 전혀 기쁘지 않은 건 처음이야.
와, 노은이 노력 많이 했는데?
<laughs> 가람이 넌 안 봐도 돼.
어디 봐봐. 치사해. 그럼 아빠한테 물어보면 되지. 아빠, 누나 올랐어요?
그래, 올랐어.
자세히는 가르쳐주지 마세요, 아빠. 얘는 어디 가서 무슨 얘기를 하고 다닐지 모르는 애라고요.
그럼 레스토랑 가는 거지, 아빠.
내 성적이 올랐는데 왜 네가 난리야?
뭐 어떠니? 가람이도 2학기 땐 더 열심히 해야 된다.
알았어요.
좋아. 그럼 이번 주 일요일 날 레스토랑에 데리고 가주마.
네? 일요일이요? 일요일이라고? 달력에서 확인해보지 않아도 알고 있지만 그래도 다시 확인하게 된다.
사자자리 생일은 7월 23일이야.
생일 파티에 초대받게 되면 레스토랑 같은 데 가 있을 시간 없는데. 그치만 지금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는 건 생일 파티를 안 하겠다는 얘긴가? 한누린 그런 거 싫어할지도 몰라.
한누리 오늘 안 왔네.
어.
도대체 무슨 일이지?
아마도 뭔가 다른 일이 생겨서 못 왔겠지. 정말로 어떻게 된 거지? 내일이 한누리 생일인데.
어머, 노을아.
응?
누리가 오늘 왜 안 왔는지 넌 몰라?
뭐? 유라, 너는 알아?
뻔하지. 생일 준비로 바쁜 거 아니겠어?
뭐?
노을아, 누리 생일 파티에 아직 초대받지 못한 모양이지?
어.
그렇구나.
어? 잠깐, 방금 뭐지? 저건 무슨 뜻이냐고! 유란 초대받았단 얘기야?
생일이야?
어?
한누리?
어.
유라는 생일 파티에 초대받았을까?
아, 글쎄, 모르지.
틀림없이 한누리가 오늘 노을이네 집으로 전화할 거야.
어.
얘들아, 저기 봐봐. 저 빨간 자동차.
어? 유라네 엄마 차다.
학교까지 데리러 오다니 너무 과잉 보호하는 거 아니야?
정말 향기 말대로 오늘 한누리가 우리 집에 전화를 걸어줄까? 하지만 밤이 돼도 한누리한테선 전화가 걸려오지 않았다. 어?
노은아, 할 일 없으면 엄마 좀 도와줄래?
어? 네?
잠깐이면 된다니까. 전화할 때 있니?
그건 아니지. 아!
네, 여보세요.
가람아, 누구 전화야?
응, 잠깐만요.
전화 받다 말고 웬 한숨이야. 누구 전화냐니까.
엄마 전화 아빠한테서 왔어.
아,
아, 저, 여보세요? 네? 그렇게 무리해도 괜찮겠어요? 네.
그렇게까지 무리할 건 없어요.
알았어요.
너 무슨 얘기하는지 알아?
네. 아빠가 아주 비싼 레스토랑을 예약하셨다는데?
신난다!
예약이라니 언제요?
당연히 내일 저녁이지.
그래요?
왜 그래? 노은인 하나도 기쁘지 않은 것 같은데?
누나가 부끄러워서 그래야.
그래? 내가 뭐가 그렇게 부끄러울까?
아니야.
가요!
노은아, 얘가 왜 이래?
네! 여보세요? 노은인데요. 나야. 아, 다리구나.
뭐야, 그 실망스러운 말투는.
미안해.
<laughs> 그건 됐고, 우리 할머니가 맛있는 약밥 만들어주셨는데 먹으러 올래? 향기도 지금 오라고 할 건데.
아, 미안해. 집에 일이 좀 있어서 오늘은 안 돼. 응, 향기한테도 전해줘. 안녕.
갔다 오지 그러니 식사하러는 이따 저녁 때 나갈 텐데.
누나만 두고 갈까봐 걱정되는 거지? 아, 잠깐만요.
어? 아니, 노은이 왜 저래요?
어젯밤부터 계속 좀 이상해요.
택시 타고 레스토랑에 가니까 우리 꼭 부자 된 것 같지 않아?
촌스러운 소리 좀 그만하라고.
<laughs> 맞는 말이네. 오늘만큼은 부자니까.
우와, TV에 나오는 집 같다.
나 참 그만 좀 해, 촌스럽게. 어? 유라네 자동차다. 어? 그럼 혹시 여기서 한누리 생일 파티를?
노나, 뭐해? 들어가자.
그렇게 부끄러워할 거 없다니까, 누나.
어떡하지? 파티 중인 애들하고 부딪히면... 설마 그런 일은 없겠지, 한누리. 다행이다. 유라네 자동차가 아니었나 봐.
노은아, 그렇게 힐끔거리는 거 아니야.
어?
신기해서 그러지.
넌 일일이 참견하지 말고 가만히 좀 있어.
참견? 아, 겨우 요게 다야.
다 먹고 나면 다음 요리가 나올 거야.
아, 다행이다.
창피해 죽겠어.
누나도 사실은 몰랐던 거 아니야?
조용히 먹기나 해. 혹시 지금쯤 한누리가 우리 집에 전화하는 거 아닐까? 으, 정가람, 촌스러운 짓 좀 그만해.
아, 맛있다.
가람아, 왜? 화장실?
네.
얘도 참, 그런 건 식사 전에 미리 갔다 왔어야지.
누나, 화장실 안 갈래?
너 혼자서 갔다 와.
화장실이 어딘지 모르는데.
노은아, 같이 갔다 와.
네? 난 가기 싫은데. 이쪽 같다. 봐, 저기 있지? 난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
꼭 여기 있어야 돼.
아. 응?
맞아요.
아! 유라다!
연주를 정말 잘하시는 것 같아요.
역시 유라가 여기 와 있었어!
저도 그만큼 연주하고 싶은데 얼마나 배워야 해요?
그렇다면 혹시 여기서 한누리 생일 파티를 하는 거 아니야?
누리야, 생일 축하해.
아,
그러고 보니 방금 한누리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아.
맞네!
굉장히 즐거워 보인다.
어? 으아! 노을이도 여기 왔어?
유라도 와 있었어?
엄마 바이올린 교실 친구분들하고.
바이올린 교실 친구분들?
노을인 여기 웬일이야?
아, 오랜만에 가족끼리 외식하려고.
아, 그래? 가족끼리? 진짜 가족만 왔어?
아, 그럼 유라야말로 진짜 바이올린 교실 친구분들하고?
누나, 누나! 화장실에서 따뜻한 물도 나와!
그런 것 갖고 호들갑 떨지 마.
아, 노을이 동생이야? 귀엽다. 이름이 뭐야?
가람이.
오늘은 가족끼리만 왔다면서?
응, 우리 집 오늘만 아주 부자다.
그래? 그럼 난 이만 가봐야겠다.
아, 응.
가람이라 그랬지? 안녕.
안녕.
아, 가족끼리만?
뭐야 대체. 가족끼리만 온 게 뭐가 우습다는 거야?
저 예쁜 누나, 누나네 반 친구 맞지?
그래.
아, 4살 연상이네.
무슨 소리야?
아빠 짱이었어요.
가끔은 괜찮지?
어, 전화 왔나 보네? 네, 홍제동입니다. 잠깐만 기다리렴. 노은아, 전화 왔다. 한누리래. 왜 그러니? 평소엔 신나서 봤더니. 자, 어서.
한누리의 밝은 목소리를 듣기가 너무 괴롭다. 혹시 생일 파티 얘기라도 꺼낸다면. 기운을 내, 전노은. 어두운 목소리를 들으면 한누리가 싫어할 거 아니야. 여보세요? 노은인데요. 아, 한누리구나. 안녕. 뭐? 응. 뭐? 내일? 수영교실 끝나고?
그래, 우리 집에 놀러와. 대단한 건 아니지만 생일 파티 비슷한 거라도 하려고 하거든.
뭐? 그치만 오늘 그 레스토랑에서...
<laughs> 무슨 소리야. 나 오늘 집에 있었는데.
뭐?
내가 어제 수영교실 빠졌었잖아. 실은 감기 걸렸었거든. 푹 쉬어야 된다고 해서 오늘은 하루 종일 집에 얌전히 있었어.
그럼 유라는...
진짜 가족만 왔어?
그렇구나. 유란 나하고 한누리가 레스토랑에서 생일 파티를 하고 있는 줄 알고.
여보세요? 노을아, 왜 웃어? 내가 감기 걸린 게 그렇게 재밌어?
<laughs> 그래서 웃은 거 아니야, 한누리.
그럼 와줄 거야?
어? 응, 갈게, 진짜로. 응, 응, 알았어. 그럼 내일 봐. 야호!
응?
엄마! 뭐 도와드릴 거 없어요?
글쎄, 그럼 욕조에 더운 물 좀 받아줄래?
네, 알았습니다.
아하.
노은이 녀석 갑자기 왜 저래요?
기운나게 하는 전화거든요.
네? <laughs> 진짜야?
엄마, 예쁘게 해주셔야 돼요. 오늘 중요한 만남이 있거든요.
그래, 알았어.
그런 거 아니라니까.
그치만 한누리네 엄마 아빠도 만나게 될 거잖아.
그래도 유라도 불렀을지도 모르는데.
그렇다면 더 예쁘게 하고 가야지. 유라는 비싼 호텔 미용실에 갔다 올지도 모르는데.
향기야, 제발 흥분하지 마.
아, 그래, 맞다. 내가 생각해둔 머리 스타일이 있는데.
평소대로 해주세요.
아, 그럴까? 아무튼 실력 발휘 좀 해봐야겠는데.
드디어 왔다. 전노은, 침착하자, 침착해. 심호흡, 심호흡. 손바닥에 참어림자로 눌러 쓴 다음에, 아, 참, 이건 아니었나? 아, 모르겠다. 못 누르겠어. 아. 난 어디까지나 초대받고 온 거잖아. 당당하게 들어가는 거야. 당당하게.
노을색, 왔어?
으아!
아까부터 집 앞에 누가 있는 것 같아서 와봤더니만. 아, 예쁘게 하고 왔네.
아, 잘 있었어, 한누리.
예, 여기가 내 방이야. 엄만 잠깐 나가셨어.
뭐? 엄마가 안 계신다고?
마실 것 좀 가져올 테니까 들어가서 기다려. 아, 침대에 앉아있어.
엄마가 안 계시다면, 혹시 집에 우리 둘만?
오래 기다렸지?
네!
왜 그래? 마셔.
아무것도 아니야. 고마워. 바보 전논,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문 좀 닫은 것 같고 침착해, 침착. 잘 마실게.
어?
한누리! 아, 이거 뭐야?
어? 조림 모형이야. 그런 거 처음 봐?
내 동생은 이런 거 하기엔 아직 어리거든. <laughs> 아, 조림 모형이구나, 이게.
왜 그렇게 응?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바보, 너무 긴장하니까 그렇잖아. 그렇지, 이거. 한누리 생일 축하해.
아, 고마워. 와.
생일 선물이라기엔 좀 늦었지만.
실은 선물 줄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서 선물이 없는 줄 알고 잔뜩 실망하고 있었거든.
뭐야, 그럼 아침에 수영장에서 바로 줄 걸 그랬네. 애들이 볼까봐 창피해서.
노을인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구나.
한누린 부끄러움을 너무 안 타잖아.
나? 그렇진 않은데.
그래?
맞다! 우리 게임하자.
뭐? 잘 못하는데?
상관없어. 나도 잘 못하니까.
맞아. 아무리 교환일기를 주고받아도 모르는 게 너무 많아.
이상하다.
이렇게 조금씩 알아가는 거구나.
왜 안 되지? 코드가 빠졌나?
어머, 친구 언니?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오셨어요?
아, 노을이구나.
네, 전노은입니다.
아, 미안하다. 한누리가 노을이 노을이해서 나도 모르게 그만.
노을이라고 해도 되지? 노을아?
네, 괜찮아요.
<laughs> 그럼 그렇게 부르기로 할까? 노을아, 놀다가 저녁 먹고 가. 맛있는 거 해줄게.
하지만...
먹고 가. 내 생일이라 생각하고.
우린 상관없지만 처음 찾아간 집에서 너무 패 끼치는 거 아니니? 그래? 대신 너무 늦지 않게 와야 된다.
엄마, 누나가 뭐래요?
한누리네 집에서 식사 대접을 해주셔서 먹고 오겠대.
좋겠다. 우리도 식사 대접 먹어요.
식사 대접은 먹는 게 아니야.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사양하지 말고 많이 먹으렴.
자, 먹자.
응.
노을아, 거기 간장 좀 줄래?
간장?
새우튀김은 간장을 뿌리면 더 맛있어.
정말? 아, 정말 맛있다.
그치? 우린 항상 간장 찍어 먹어.
애도 참, 그게 무슨 자랑거리라고.
<laughs>
아, 다녀오셨어요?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귀여운 손님이 와 계셨네.
노을이에요, 여보.
그래, 노을이구나. 반갑다.
노을아, 앉아.
노을이라고 불리는 게 이렇게 기분 좋은 건 난생 처음이야. 그 말은 한누리가 아빠한테도 벌써 내 얘기를 했다는 얘기잖아. 난 아직까지 아빠하고 엄마한테 한누리 얘기를 꺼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난 마치 한누리네 가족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사실은 오늘 한누리 생일 파티라고 해서 유라도 오는 줄 알았어.
뭐? 그렇게까지 거창한 거 아닌데.
<laughs>
아, 저것 좀 봐. 저 달림.
예쁘다.
꼭 새우튀김 같지 않아?
응.
달로켓으로 간장을 뿌려주면 깜짝 놀라겠지?
그게 뭐야. 마지막은 로맨틱하고 좀 거리가 멀었지만 길고 긴 여름방학은 이렇게 기대해도 좋을 것 같은 느낌으로 시작되었다.
우린 전혀 몰랐는데 달을 올려다보고 있을 때 빨간 자동차가 지나갔나 봐. 그 안에 유라가 타고 있었다니. 유라가 요즘 좀 이상한 것 같아. 몰래 기아하고 동찬이를 만나기도 하고. 역시 나하고 한누리 때문인가? 어? 뭐라고? 유라가 전화를? 갑자기 뭐지? 왠지 불안하다. 다음 이야기! 여자의 의지! 문화공원의 결투! 그렇다면 할 수밖에 없는 건가?